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주간 부동산 뉴스. 지난달 말 일반 분양에 나선 서울 서초구 래미안 원펜타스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분양가격이 이십삼억 삼천만 원이었지만 이십억 원 이상 시세 차익이 예상됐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지역으로 인근 단지인 래미안 원베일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약 오십억 원에 거래되면서입니다. 일 순위 청약에서 백칠십팔 가구 모집에 구만 삼천팔백육십사 명이 지원해 오백이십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계약에 들어서자 오십 가구가 부적격 당첨으로 계약을 못하거나 계약을 포기했습니다. 잔여 물량은 예비 당첨자에게 돌아갈 전망입니다. 일반적으로 청약을 진행할 때 부적격 당첨자 등이 나올 것을 대비해 공급 물량의 오백 퍼센트를 예비 당첨자로 뽑습니다. 이십삼 일 분양업계 등에 따르면 세 자릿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해 흥행에 성공했던 래미안 원펜타스에서 계약 포기가 속출했습니다. 이 단지는 당첨자 가운데 만점 통장 보유자가 세 명 나왔고 최저 당첨 가점도 전용 백삼십칠 제곱미터 한 개 평면을 제외하고 모두 칠십 점을 넘겼습니다. 그러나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계약을 못한 당첨자가 대거 발생했습니다. 전체 일반 분양 물량 이백구십이 가구 중 십칠 퍼센트인 오십 가구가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후분양 단지로 오는 시월 이십일까지 잔금 납부와 입주를 마쳐야 합니다. 그런데 서류 검토 결과 부적격으로 당첨이 취소되거나 자금 조달에 부담을 느낀 청약자가 당첨을 포기하는 사례가 당첨을 포기하는 사례가 잇따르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 높은 당첨 가점에 부정 청약 의혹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청약 가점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 무주택 기간 십오 년 이상, 청약 통장 가입 기간 십오 년 이상, 본인 제외 부양가족 여섯 명 이상 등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한데 함께 거주하지 않는 부모 등을 세대원으로 편입하거나 위장 전입 등으로 가점을 부풀리는 방식으로 편법을 쓴 것이 아니냐는 지적입니다. 이 때문에 국토교통부가 조사에 나서겠다고 한 점도 당첨 포기의 영향을 일부 미쳤을 것이란 관측이 제기됩니다. 막상 계약 단계에서 포기자가 잇따르는 데는 고분양가 영향도 거론됩니다. 허그에 의하면 지난달 말 서울 민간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천사백일만 칠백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서울 아파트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는 올해 들어 일월 삼천칠백십삼만 칠천 원, 이월 삼천칠백팔십칠만 사천 원, 삼월 삼천팔백일만 원, 사월 삼천팔백구십만 구천 원, 오월 삼천팔백육십구만 팔천 원 등으로 사천만 원 선을 넘지 못했지만 지난 유월 사천백구십만 사천 원에 이어 불과 한 달 새 사천사백만 원대로 뛰었습니다. 육 년 전인 이천십팔 년 이월과 비교하면 육 년 오 개월 만에 두 배 이상 오른 셈입니다. 분양업계의 한 관계자는 지난해 일월 서울 강남 삼 구와 용산구를 제외한 전 지역이 분양가 상한제에서 벗어난 뒤 코로나십구 엔데믹을 거치면서 공사비가 급등하며 천정부지로 치솟는 분양가로 당첨 계약자들이 계약을 앞두고 부담감을 느낀 것으로 보인다면서 고금리로 대출 여건도 좋지 않은 데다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에 분양 전 중도금 대출 상품도 적용될 예정이어서 앞으로 고분양가 단지에서 일부 잔여 물량이 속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대건설이 서울 서초구에 선보이는 디에이치 방배가 일 순위 평균 구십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며 전 주택형 청약 접수를 마감했습니다. 디에이치 방배 일 순위 청약 결과 특별공급을 제외한 육십오 가구 모집에 오만 팔천육백팔십사 명이 신청해 구십 대 일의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 이는 최근 이십 년간 서울 서초구와 강남구 분양 단지 아파트 가운데 지난달 접수한 래미안 원펜타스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높은 기록입니다. 최고 경쟁률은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로 이백삼십삼 대 일로 마감했습니다. 앞서 디에이치 방배는 지난 이십육 일 특별공급 청약에서도 오백구십사 가구 모집에 이만 팔천칠십사 명이 접수해 평균 사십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생애 최초 백오 가구 모집에는 일만 삼천삼백육십일 명이 신청해 경쟁률이 백이십칠 대 일로 높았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청약 결과가 예견됐다는 반응입니다. 서울 서초구에 현대건설이 짓는 하이엔드 브랜드이자 방배동 최대 규모 신축 아파트여서입니다. 특히 방배동에 오랜만에 공급되는 새 아파트로 실거주 의무가 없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으로 시세 차익이 기대된다는 점도 수요자들의 관심을 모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디에이치 방배 평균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천사백구십육만 원으로 전용 오 구 십칠억 원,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이억 원, 백일 제곱미터 이십오억 원, 백십사 제곱미터 이십칠억 원 선입니다. 디에이치 방배와 인근 입주 사 년차 방배 그랑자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최근 이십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분양 관계자는 디에이치 방배는 강남 삼 구인 서초구에 선보이는 단지로 오래전부터 분양을 기다려온 수요자가 많았다며 주변 시세보다 가격 경쟁력이 높고 실거주 의무가 없어 자금 부담이 최소화된 만큼 계약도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시가 신혼부부를 위한 장기전세주택 이를 미리 내 집이라는 이름으로 본격 확대 공급합니다. 전세금 최저 이억 이천만 원에 최장 이십 년간 거주할 수 있는 혜택으로 젊은 층에 내 집 마련 기회를 제공합니다. 서울시는 삼백이십칠 가구 규모 미리 내 집 여섯 개 단지를 추가 공급한다고 이십팔 일 발표했습니다. 여섯 개 단지는 관악구 봉천동 힐스테이트 관악 세인트 시엘, 광진구 자양동 롯데캐슬 이스트폴, 구로구 개봉동 호반써밋 개봉, 성북구 길음동 롯데캐슬 트윈골드, 송파구 문정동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은평구 역촌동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 등 신규 아파트 단지에 전용 면적 사십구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분양합니다. 미리내집은 오세훈 시장 주택정책 대표 브랜드인 장기 전세주택 시프트의 두 번째 버전으로 출산이나 결혼을 계획 중인 신혼부부에게 안정적인 주거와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자녀가 없는 맞벌이 신혼부부는 월 평균 소득 구백칠십사만 원이어도 신청할 수 있고 전세보증금도 시세 절반 수준이어서 파격적 저출생 대책으로 평가됩니다. 자녀를 두 명 이상 낳으면 이십 년 후 살던 집을 시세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구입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내 집이 될 주택을 미리 마련한다는 의미가 담겼습니다. 앞서 지난달 일 차로 진행된 강동구 둔촌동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자 모집 결과 삼백 호 모집에 만 칠천구백이십칠 가구가 신청해 평균 경쟁률 육십 대 일을 나타냈습니다.
유자녀 대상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는 최고 경쟁률이 이백십삼 대 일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번 이 차 입주 모집 단지 가운데 서울 지하철 이 호선 구의역과 맞닿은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가장 많은 이백십육 호를 공급합니다. 전용 오십구에서 팔십이 제곱미터로 구성됐습니다. 지하철 팔 호선 문정역 인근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은 사십구 제곱미터 삼십오 호로 마련됐습니다. 이 밖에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 삼십삼 호, 힐스테이트 관악 센트시엘 십팔 호, 호반서밋 개봉 십육 호, 롯데캐슬 트윈골드 구 호 등입니다. 에스에이치공사는 오는 삼십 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내달 십 일에서 십이 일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받습니다. 전세금은 최저 이억 이천만 원, 최고 육억 원 이외로 전세금은 에스에이치공사 공고문을 확인하면 됩니다. 입주 대상은 혼인신고날부터 칠 년 이내 신혼부부나 모집 공고일부터 육 개월 내 혼인신고 예정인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부부 모두 공고일 기준 오 년 이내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서울시는 올해 십이월 삼 차 미리 내 집을 공급한다는 목표입니다. 오 시장은 저출생이 대한민국의 절체절명 과거가 됐다며 결혼해 아이를 낳고 싶은 신혼부부가 집 문제만큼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도록 미리 내 집, 안심주택 공급 등 주거 문제 해결에 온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